여러분, 창세기 24장과 25장 사이가 욥기의 배경입니다. 뭐 어떤 학자는 욥기를 11장, 창세기 11장 후단에 놓는 분도 있어요. 아니면 또 50장 후단에 배치하는 분도 있습니다. 뭐 그건 연구자의 선택입니다. 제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욥기는 그 하나님과 사단 간의 그 천상에서의 논쟁으로 시작하잖아요. 욥과 세 친구 간에 있었던 어떤 시리즈, 그러니까 지상 논쟁으로 이야기를 옮겨가며 욥의 문제에 대한 어떤 극적인 하나님의 또 진단으로 끝납니다. 근데 질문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시다면 왜 의로운 사람이 고통을 받는가? 이게 욥기의 대표적인 질문이잖아요. 거기에 답변이 뭡니까? 고난 자체가 중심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초점은 욥이 고난을 통해 무엇을 배우는가입니다. 그러니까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깨달음으로 우리는 또 예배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욥기는 고난을 통해 고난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고난의 책입니다. 우스 땅에 사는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직한 부자였잖아요. 근데 사탄은 하나님이 주신 물질적인 축복 때문이라고 반박합니다. 또 이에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을 또 시험하도록 허락했고, 또 욥은 사탄에게 시험을 받아서 일순간에 사랑하는 자녀와 모든 재산을 잃고 또 종기로 시달립니다. 그러니까 아내마저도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말하면서 떠나버렸고, 또 자신을 위로하러 온 친구들마저 죄 때문에 고통을 겪는다고 또 변론을 늘어놔요. 또 그러나 이 물질적, 정신적, 어떤 육체적, 그러니까 신앙적 모든 면에서 이 고통이 절정에 달했을 때 하나님의 임재함으로 모든 것이 또 해결되고 욥은 또 처음보다 더 많은 또 보상을 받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욥은 이렇게 여러 표에 나타난 것처럼 단락단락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갖고 우리가 이제 욥기를 읽어야지만 욥이 그 개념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등장, 그 다음에 엘리후의 등장, 또 마지막에는 또 하나님의 개입. 그러니까 질문과 변론, 질문과 변론, 또 독백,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전개 개념을 이해하지만 우리가 욥을 볼 때 큰 그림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작해 볼까요? 1장 그 사탄의 첫 번째 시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스 땅에 사는 욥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정직하고 또 온전한 사람으로 많은 자식을 거느리는 큰 부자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사탄을 통해 또 욥의 환난을 허락하자 또 욥과 가정은 또 먹구름이 또 몰려옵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몸을 제외한 소유물을 해야 할 권한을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아요. 그러니까 욥의 모든 가축과 또 종들을 빼앗습니다. 그러나 욥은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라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잖아요. 사탄의 두 번째 시험은 사탄은 욥을 해할 권한을 하나님께 받아 욥을 치며 또 욥의 온 몸에 종기가 생기고 또 아내로부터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또 비방을 듣습니다. 그래도 욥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면 오히려 입술로 범죄하지 않아요. 그때 이제 욥의 세 친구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위로하러 온 거예요. 그러나 너무나도 처참해서 일주일간 말을 못 하잖아요. 3장에서는 욥의 탄식에서는 욥은 고통으로 또 자신의 생애를 저주합니다. 그러나 아예 태어나지도 않았으면, 태에서 차라리 죽었더라면, 아니 지금이라도 죽었으면 하는 표현으로 또 자신의 고통을 또 표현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지도상으로 보면은 우스 땅은 가나안 땅 정도가 되는 것이고, 가나안 땅 우쪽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데만이나 부스나 아람 사람 저쪽에, 나아만은 저기 아수르 상단 쪽이고, 수아는 이쪽 그 바벨론 쪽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멀리서 찾아온 겁니다. 4장, 5장은 엘리바스 첫 번째 발언이라면 6장, 7장은 욥의 변론이에요. 그러니까 세 친구 중 첫 번째로 입을 연 친구가 엘리바스예요. 그러니까 죄가 없는 자는 결코 고난당하지 않으며 오직 악인만이 고난당한다 충고합니다. 그러니까 욥의 고난이 죄의 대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신비한 체험을, 자기가 경험했던 그 신비한 체험을 말하면서 하나님에게 기도할 것을 권면해요. 또 징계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욥의 대답은, 욥은 자신이 당하는 고통이 너무 큰 것과 친구에 대한 실망을 고백해요. 그리고 욥은 계속해서 인생에는 소망이 없다고 하는 그의 인생관을 또 피력합니다. 또 이런 인생의 어떤 무능함을 또 기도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8장은 빌닷의 첫 번째 발언입니다. 9장, 10장은 욥의 대답이라면 또 11장은 소발의 첫 번째 발언이고 12, 13, 14장은 욥의 대답이에요. 그러니까 8장에서 빌닷이 욥의 말이 지나침을 또 지적하면서 또 죄 때문에 이 벌을 받는 것이므로 회개해야 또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욥의 대답은 욥은 하나님의 의로움과 전능하심을 인정하며 자신의 변명이 소용없음을 알아요. 또 자신의 운명과 고난을 계속해서 호소하고 죽기 전에 조금이라도 또 평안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러자 소발이 욥의 자만을 비난하면서 모든 죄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복받으라고 얘기합니다. 거기에 대한 욥의 대답은 친구들의 비난하며 모든 사건의 진행은 그것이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간에 하나님께 귀속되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말하는 거, 너희들이 아는 건 나도 알아 하면서 또 친구들의 충고가 자기에게 유익하지 못함을 또 말합니다. 또 자신의 나무만도 못한 인간임을 또 고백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또 자신을 심하지 않게 그리고 자비와 긍휼로 대해주길 또 간구합니다. 15장에서는 엘리바스의 발언이고 16, 17장은 욥의 답변, 또 18장에 빌닷의 두 번째 발언이라면 19장은 욥의 또 변론, 그 다음에 20장에 소발의 발언 두 번째 발언이라면 21장은 욥의 답변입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이 과격한 말투로 욥의 또 교만을 책망해요. 그리고 조상으로부터 전해오는 이야기를 통해 또 악인의 멸망을 또 얘기합니다. 거기에 욥의 대답은 이 친구들의 충고에 위로를 얻지 못한 욥은 고난의 원인을 다시 밝혀요. 그 다음 중보자인 하나님께 고난을 제거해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친구들의 심한 책망을 또 비난하고 또 살 소망이 없음을 탄식해요. 이때 이제 빌닷이 두 번째 발언을 하는데 빌닷은 자기들을 짐승같이 여기는 욥을 꾸짖어요. 또 악인들에게 닥치는 재앙을 또 열거하고 거기에 대한 욥의 답변이 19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욥은 주변 사람들의 이 버림을 한탄하면서 친구들에게 동정과 자제를 또 호소합니다. 그리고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하며 내세에 대한 또 확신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20장이 그 소발의 두 번째 발언이잖아요. 그러니까 소발은 악인의 형통함은 잠깐이라 주장하면서 악인들의 어떤 필연적 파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21장 욥의 답변은 욥은 악인도 때때로 번영된 삶을 누리다가 고통 없이 죽는 경우가 있다고 말하면서 또 소발의 발언을 또 반박해요. 그러나 이 악인의 형벌은 마지막 저 세상에 예비되어 있다는 것으로 또 악인의 형통에 대한 결과를 또 말합니다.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 주장은 하나님은 선하신데 그 뜻은 하나님은 항상 그의 공의에 따라 움직이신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욥을 비난하고 욥이 죄지 없음을 틀림없다고 욥을 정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욥이 벌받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들은 심지어 욥이 범했을지도 모르는 죄들을 만들어내기도 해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22장 같은 경우는 엘리바스 세 번째 발언 있잖아요. 23장, 24장은 욥의 답변이라면 25장은 빌닷의 세 번째 발언이라면 26장은 욥의 대답이잖아요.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욥의 오만하고 이 맹목적인 독선에 대해 공격합니다. 또 악을 어떤 그 벌하시는 하나님과 또 화목하라고 촉구해요. 그때 욥의 대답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사정을 헤아려 주실 것을 확신한 채 또 하나님과 대면하기를 갈망합니다. 또 욥은 하나님께서 왜 악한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에 대해 또 불평을 또 토로해요. 그때 이제 빌닷의 세 번째 발언 25장이죠. 그러니까 빌닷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아주 미천한 존재이므로 또 항의할 수 없음을 또 역설해요. 그에 대한 욥의 답변. 욥은 자신을 괴롭게 한 이 빌닷에게 반문하면서 측량할 수 없는 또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또 열거합니다. 27장, 28장은 첫 번째 욥의 독백이라면 29, 30, 31은 욥의 두 번째 독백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대화가 아니죠. 그러니까 첫 번째 독백에서는 욥은 자신의 의를 끝까지 주장하고 악인들의 비참한 운명을 또 말합니다. 또 욥은 이 세상에서는 결코 참다운 지혜를 발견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그 지혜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다고 역설해요.
또 두 번째 독백에서 29장서부터는 욥은 이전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넘치는 어떤 부귀와 어떤 영광과 이 자식의 축복까지 받았던 행복했던 시절을 회상합니다. 또 30장에서는 욥은 자기가 조롱받고 있으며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고난과 이 불확실한 삶의 자리에 있음을 또 인식해요. 또 하나님께 버림받은 존재로서 희망이 없는 신세가 되었다고 또 괴로워합니다. 그러면서 31장에 개인 어떤 생활이나 이웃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절대 또 결백함을 또 주장합니다. 또 자신의 순결을 다시 한번 판단해 주실 것을 또 하나님께 호소하고, 32장에서부터는 이제 엘리후의 등장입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그 어떤 변론인데, 그러니까 32장 같은 경우는 엘리후의 첫 번째 변론인데, 그러니까 욥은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면서 그 모든 잘못을 또 하나님께 돌리고, 또 세 친구는 욥을 정죄했지만 욥이 하는 말에 변변한 대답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엘리후가 더 이상 참지 않고서 화를 내면서 자신이 말해야 할 이유를 지금 밝히는 겁니다. 그다음에 33장에서는 그 엘리후는 그 욥에게 응답이 없는 것은 자기 의를 주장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마음의 자세로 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또 얘기해요. 또 34장에서는 엘리후의 두 번째 변론인데, 엘리후는 욥이 말한 몇 가지 발언을 추궁하면서 전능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불평했던 걸 회개하라고 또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변론에서 욥이 그 하나님은 압제당하는 자들의 절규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잘못 말한 것을 지적해요. 그러니까 인간의 선악은 하나님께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없는 자의 간구를 듣지 않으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36장, 37장에서는 엘리후의 네 번째 변론인데, 그러니까 엘리후는 사람이 까닭없이 고난받는 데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에게 인내하고 순종하라고 권면합니다. 또 자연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섭리에 또 복종하며 또 경외할 것을 말합니다.
이제 앞에 37장까지는 세 친구하고 엘리후의 이야기라면 지금부터는 이제 하나님이 등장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38장, 39장은 하나님께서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침묵 속에 있었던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땅과 바다와 뭐 하늘과 동물에게 일어나는 모든 신비한 사건을 주관한 자가 누구냐고 욥에게 묻습니다. 거기에 이 40장, 41장의 욥의 침묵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욥은 자신의 미천함을 고백하며 침묵으로 답변해요. 또 하나님은 욥의 교만을 꺾으시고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잡을 수 있냐고 물으시면서 인간의 그 나약함을 깨우쳐 주십니다. 또 42장에서는 욥이 회개하고 또 회개한 후에 축복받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부족했음을 깨닫고 회개하자 하나님께서 갑절의 은혜를 내려주면서 욥기 이야기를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우리가 창세기로 돌아가는 거예요.